집에 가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요?
여기로. 영글.
네?
숙소 어때요?
아, 너무 cozy하고 comfort하고 너무 좋고요. 행복합니다. <laughs> 지금 너무 피곤한.
너무 피곤해? 오늘 몇 시에 일어났죠?
지금 몇 시죠?
지금 8시요.
지금 깨어있는 지 거의 한 16시간이 지났죠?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아, 진짜 최악이죠.
너무 힘들고 오늘 근데 비행기가 1시간 연착돼가지고 덕분에 많이 자긴 했는데 저기 늦었더라고.
맞아.
어떤 승객들이.
아, 맞아, 맞아.
왜 늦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내가 저번에 유튜브에서도 말했지만 늦는 걸 질색팔색 하는데 비행기를 늦는 건 나는 정말 그거는 what?
What?
기다려주는 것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냥 무자비하게 어머 늦었네. 왜냐면 거기 수많은 승객들이 다 여행을 가려고 두근 세근 막 이렇게 있는데 그걸 늦어버리면은 어떡해. 그죠? 그냥 이건 편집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지금 피곤해가지고 뭔 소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넵.
네?
Liner is now arriving.
어디죠?
네?
여기 어디죠?
여기는 디즈니씨 가는 지하철 타는 곳이에요.
저쪽은 디즈니랜드죠?
皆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ご乗車の際は足元に十分ご注意ください。また小さなお子様をお連れの方は奥様と手をつないでご乗車ください。
살래요?
はい。
はい。
すごいね。
<laughs> 뭐라고?
すごいね. 몰라. <laughs> 素晴らしい。すげえ. 와, 기차다. 기차도 넓네.
어, 귀엽다.
와.
Welcome to Tokyo Disney Resort.
와, 이제 드디어 일본 온 것 같다.
Our next stop is Tokyo Disneyland Station.
아, 여기가 나리타랑 가까운가 보다.
첫 놀이기구 타러 가는 중.
맞아요.
배 타자, 이따가.
그래.
私は 아, 名前は
私の名前は
私の名前は 몰라.
在するかもしれぬ。諸君の任務はその謎を解き明かすことだ。マニュアルサーチライト。
저희는 지쳤습니다.
네.
모든 게 다 기다림의 연속.
화장실도 기다리고.
와, 진짜 모든 걸 다 기다려야 돼.
그냥 보통 이제 놀이기구를 타다가 이제 기다리기 힘들면 식당이나 뭐 그런 거 먹으면서 좀 쉬는데 먹는 것도 기다리고 화장실도 기다리고 하니까 다 기다리니까
그니까. 지금 이 콜라 하나 사는데도 기다려서 사 먹어.
거의 한 30분을 돌았던 것 같아.
어, 줄 없는 데 찾아서.
줄 없는 데를 찾아서.
벤치도 심지어 기다려야 돼. 앉으려면.
맞아. 예, 그렇게.
우리한테는 조금 힘들다.
아, 돌아갔다.
그걸 뒤집으면 어떡해요?
<laughs> 유나가 들어줘.
다시 찍어주세요.
다시 그 편집.
영글이는 완전 아저씨 같아. 세상 다 산 사람처럼 아무 감흥이 없어. 디즈니랜드에 와도.
<laughs> 나 진짜 감흥이 단 하나도 없었어. 아니 근데 신나긴 신나. 그 유나가 오고 싶었던 데여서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너무 늦게 왔네. 그러니까 내가 막 20대 때 오고 이랬으면 아 디즈니랜드 막 이랬을 텐데 이제 뭐 놀이공원에 이제 흥미가 없는 이 시기에 오니까 그냥 디즈니랜드구나. 그냥 뭐 그냥. 아, 우리도 저 종이 지도를 갖고 다닐까? 저 종이 지도?
맞아, 맞아. 괜찮다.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한 번에 보면. 저걸 또 받으려면 줄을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근데 나이가 좀 이제 들었나?
어. 왜?
놀이기구 기다리기가 무서워.
응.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플 것 같아서.
응. 그리고 예전만큼 놀이기구가 재밌지가 않아.
근데 아까 탄 거는 재미없는 놀이기구 같아.
<laughs> 그거 우리 한 번 탄 거?
<laughs> 하나 탔어. 하나 탔어요.
근데 그게 일본어로 나와서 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니까 아 이러면서 뭐 어떻게 하자는 거지? 약간 이랬었고. 대신 난 내일 쇼핑을 너무 기대되기 때문에.
한번 그 체력도 아껴놓긴 해야 돼. 솔직히.
맞아.
체력, 왜냐면 쇼핑 체력도 중요하거든.
응. 웃어봐 유나. <laughs> 좀 지쳐 보인다. 유나 속눈썹 했어요.
보라색.
진짜 예쁘죠?
미키마우스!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아, 잘못했나?
다시 해봐. 기다려. 계속, 계속 눌러봐, 그냥. 계속 눌러. 뭐야? 여기서 해봐, 여기서.
오케이!
영글이 소원이라는데. 어, 그러네. 그렇게 눌러, 계속. <laughs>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내가 미키를 <laughs> 맞출 수 있게 내 손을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아니야, 한번 싹, 싹 누르고 떼봐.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이 거품 걷어내고. 뭐야?
어, 미키다!
어, 미키야?
아, 몰라.
아닌 거 같은데.
손이나 씻자. 아, 그래. 아, 그냥 시원하다. 이렇게 손 씻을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딱 되래.
뭐라고?
딱 되래잖아, 딱.
아, 딱 대라고. 아, 손 개 많이 씻네. 다시 해볼게.
거품 걷어내봐, 일단. 그렇게.
아!
떼봐.
안 해.
하지 맙시다.
야, 우리가 뭘 못하는 것 같아. 야, 됐어. 안 해. 손이, 에?
소감이 어때요, 미키?
아니, 뭐 미키고 나발이고, 디즈니 오면 손 씻을 때가 많아서 좋다.
그러네.
어, 난 손을 자주 씻잖아. 이거 그냥 사기인 것 같은데?
근데 미키마우스 거품은 좀 사기다.
그러니까 나 분명히 인스타에서 봤는데.
그니까.
어이없네. 아까 어떤 일본인들이 막, 와! 막 이러던데? 그 사람들이 성공했나?
그니까. 근데 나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영글이 손 엄청 씻어서 지금 향기 되게 좋아.
아, 그래? 자, 이제 가봅시다.
네. 모노레일. 맞나요? 모노레일.
모노레일 です. 편하네요.
편해. 우린 이런 거 타야 돼, 앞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 타야 돼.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가는 거.
그러니까 맞아. 얼마나 좋니?
기다리는 거 길어야 15분 정도가 적당해. 이런 거 타야 돼.
それでは、アメリカンウォーターフロントから時空を超えた未来のマリーナ、ポートディスカバリーへの旅をお楽しみください。
예쁘다. 석양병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우리가 보여. 편해?
응, 너무 편해. 이런 게 놀이공원 아니겠니?
이게 쉬는 거다.
어, 이게 힐링이지.
이게 여행이다.
뭐 하는 거야?
저 뒤에 보여주려고.
저긴 디즈니랜드 아닌가? 디즈니랜드 같아.
그런가 봐.
수영해서 가도 될 듯? 수영해서 가면 인정해주겠지.